오늘 달빛로드가 찾아온 곳은 인도네시아의 파라다이스 섬 발리입니다. 드넓은 바다와 푸른 숲, 그리고 따뜻한 사람들의 미소가 있는 이곳에서 3박 4일 동안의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발리에서 꼭 경험해야 할 명소와 숨은 매력까지 차분하게 하나하나 담아드릴게요. 함께 떠나보시죠. 발리 여행은 응우라라이 국제공항에서 시작됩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여행자를 반겨주는데요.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할 때는 그랩이라는 차량 호출 앱이 가장 편리합니다. 택시를 이용할 수도 있지만 요금 협상이 필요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랩을 미리 깔아두면 훨씬 안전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꿀팁은 바로 유심칩입니다. 공항에서도 바로 구입할 수 있지만 가격이 다소 비싼 편이에요. 조금만 기다렸다가 시내에 있는 매장에서 사면 같은 용량 기준으로 30% 이상 저렴합니다. 저는 보통 한 달 데이터 25기가 기준으로 10,000원대에 구입하곤 합니다. 발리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풀빌라 숙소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개인 수영장이 있는 테라스로 나가면 푸른 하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죠. 가격대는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1박에 10만원대면 꽤 괜찮은 풀빌라를 구할 수 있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경험을 원한다면 1박 30만원 이상 리조트를 추천드립니다. 예약할 땐 아고다나 에어비앤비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면 되고 후기를 꼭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진은 멋진데 실제로는 별로였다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요. 발리의 영혼이라 불리는 마을 우붓입니다. 도심에서 차로 약 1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여기서는 전통과 자연이 어우러진 발리의 또 다른 얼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먼저 들른 곳은 우붓 시장입니다. 알록달록한 옷감과 수공예품, 현지 향신료까지. 그저 구경만 해도 발리의 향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그리고 조금 걸어가면 원숭이 숲이 있습니다. 이곳은 수백 마리의 원숭이들이 자유롭게 뛰놀고 있는 특별한 공간이에요. 가방을 열어놓거나 음식물을 들고 있으면 원숭이가 다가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가까이에서 마주하는 원숭이들의 모습은 여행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발리 사원에 들어갈 땐 사롱이라는 전통 의상을 입어야 합니다. 입장료에 포함되어 대여할 수 있으니 부담 없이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발리 여행에서 바다를 빼놓을 수 없겠죠. 꾸따비치는 발리에서 가장 유명한 해변 중 하나입니다. 특히 초보 여행자도 쉽게 서핑을 배울 수 있어 서핑 입문자들의 성지라고 불립니다. 강습은 약 1시간에 2만원 정도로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누사두아 해변은 꾸따와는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맑고 잔잔한 바다에서 스노클링을 즐기면 형형색색의 열대어와 산호초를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짐바란 해변으로 가보세요. 석양이 바다를 붉게 물들일 때 해변 레스토랑에 앉아 신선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특히 seafood platter는 여행객들에게 인기 있는 메뉴입니다. 발리의 진짜 매력을 느끼려면 현지 음식을 맛봐야 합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나시고랭, 인도네시아식 볶음밥입니다. 고슬고슬한 밥에 달걀과 고기가 어우러져 간단하지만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 미고랭은 볶음면인데 짭짤하면서도 달콤한 소스가 중독성이 있습니다. 조금 특별한 음식을 원한다면 바비굴링을 추천합니다. 돼지를 통째로 구워내는 전통 요리로 잔치나 행사 때 자주 먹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디저트로는 망고 sticky rice를 빼놓을 수 없죠. 잘 익은 망고와 달콤한 코코넛 밀크가 어우러져 더운 날씨에 지친 여행자에게 최고의 간식이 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덜 알려진 발리의 매력을 만나봅니다. 티르타 엠플 성수사원은 성스러운 샘물이 솟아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현지인과 여행자 모두 이곳에서 몸을 정화하는 의식을 치르는데요. 맑은 물줄기 아래 서 있으면 마음까지 차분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레기안거리는 밤이 되면 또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음악이 흐르고 여행자와 현지인들이 함께 어울리며 발리의 밤을 만듭니다. 그리고 하루의 피로를 풀기 위해 발리 스파를 추천드립니다. 2시간 코스 기준으로 3만원대부터 시작하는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3박 4일의 짧은 일정이었지만 발리는 긴 여운을 남겼습니다. 푸른 바다와 울창한 숲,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문화, 그리고 따뜻하게 다가오는 사람들의 미소까지. 발리에서 보낸 시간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삶의 작은 쉼표와도 같았습니다. 언제든 다시 찾고 싶은 곳 발리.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행은 끝났지만 우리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발리 여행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 여행지에서도 달빛로드와 함께 떠나보시죠.